심하. 여러분, 여기는 인천국제공항 2터미널입니다. 제가 여기 왜 왔냐? 오늘 학회를 가는 날이어서 제가 10시 반 비행기여서 한 8시까지 공항에 왔는데 체크인을 할 때 그때 깨달았어요. 제가 이 비행기를 탈 수 없다는 걸. 바로 동남아는 여권 만료기간이 최소 6개월 이상 남아야지 비행기를 탈 수 있다고 합니다. 그걸 오늘 알아버린 바로 내가 레전드다. 이게 바로 성공한 남자의 비즈니스석이다. 보이는가? 창문 두 개다. 지금 현재 타이페이 공항에 내려서 거기로 지하철을 타고 가야 되는데 지하철 표를 살려면은 현금밖에 없다 해가지고 제가 급하게 한화 20만원 어치를 flex 했습니다. 힘들어서 그런가 커피가 좀 쓰다. 또 스타벅스 사러 갔을 때도 또 일이 있었어요. 뭐냐, 제가 지금 잔돈이 135 대만 달러가 남았는데 얼마? 140달러. 그냥 홧김에 200달러 내고 팁으로 55달러 줬습니다. 이게 바로 진짜 flex 아닌가 싶다. 버스가 또 없어가지고 지금 택시 드라이버를 섭외했습니다. 아줌마 밥 다 먹을 때까지 기다리는 조건으로 300달러를 270달러로 디스카운트해서 30달러 할인해서 택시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물 깔끔하게 버려주고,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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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광주로 가고 있습니다. 광주에서 이제 하룻밤 자고 다음날에 담양으로. 뭐 이렇게 떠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저희 신문사는 지난번에 발간된 호를 읽고 지면 평가라는 걸 합니다. 지면 평가를 하면서 뭐가 좀 부족한지 아니면 뭘 잘했는지에 대해서 피드백을 서로 주고받거든요. 근데 저는 항상 이 버스에서 신문을 읽습니다.
네, 제가 광주로 올 때까지만 해도 몰랐는데 생각을 해보니까 오는 버스에서 제 친한 친구가 광주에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광주에서 그 친구를 급하게 번개 형식으로 만나가지고 밥도 먹고 <laughs>
좀 작품 나오고 있냐?
나오고 있어. 야, 밥이 아니라 뭐 치맥도 하고 그다음에 야구도 하고 그러고 지금 새벽 1시인데 숙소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발표를 말아먹고 숙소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솔직히 오늘 학회보다 재밌었고요. <laughs> 그리고 저희 지금 작전을 새로 짜야 돼요. 제가 여기 골라인 여기에서 제가 다 리바운드해서 우선
네가 넣어.
뿌릴게요. 형한테 뿌리면 형 느낌이고 뭔가 학회에서 준
다시.
그 유명한 내잔째.
네, 담양에 도착했습니다. 원래 버스 예정 시간은 1시간 정도 걸린다고 했는데 한 30분이면 온 것 같아요. 생각보다 빨리 왔고 지금 인터뷰하러 가고 있습니다. 카메라 가방입니다. 가가지고 또 한번 쌈박하게 인터뷰하고 오겠습니다. 네, 인터뷰를 잘 마치고 또 친구랑 맛있는 떡갈비도 먹고 쌍교 떡갈비? 맛있더라고요. 떡갈비가 그 친구 말에 의하면 떡갈비가 원래 소고기라는 건데 돼지고기로 만든 게 이제 담양에서밖에 못 먹는데요. 아무튼 뭐 그래가지고 이게 맛있더라고요. 쌍교랑 하나 더 유명한 그 쌍두마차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리고 잠깐 친구랑 커피 한잔 하고 이제 지금 다시 서울로 가려고 광주역에 왔습니다. 이상으로 박 기자의 출장 스토리 마치겠습니다.
제가 그 대만에서 산 아이팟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얼마에 샀냐면 왜 안 뜯어져? 얼마에 샀죠? 지금 제가 원래 쓰던 이 아이콩, 제가 별명 지어줬는데 콩, 검은 콩 같이 생겨갖고 아이콩이 있거든요. 이 아이콩은 이제 자, 쓰레기통에 원래 이렇게 하는 <laughs> 오! 처음에 원래 부릉 이래요?
잘 어울리나요? <laughs> 착용감은 약간 아이콩이 조금 그거 커널형이어가지고, 그리고 이게 약간 귀걸이한 애들의 그런 느낌인가? 귀가 좀 짧아서 그런가? 지금 저만 들리는 거죠? 세상에서 노래 나오는 거 아니죠 이거? 와 대박! 음질 왜 이렇게 좋아?
근데 진지한데 웃겨야 돼요.
나부는 앞으로 이렇게 나간다. 너가 아무리 그렇게 나가도 상관없어. 안녕 아살퍼. 안녕 여러분, 여기까지 오느라 수고가 많았어.
진짜요? 아, 약간 여기가 조금 진짜로? 진짜 먹은 거야?
잘 몰랐는데 가까이서 보니까 모든 부위가 다 섬세하게 잘 조각되어 있고.